계획관리지역에 평당 육십만 원대다 싸게 나왔다는 거, 그 점을 강조하면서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평생 책임질 평생회원을 선착순으로 특별한 가격에 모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박땅꾼입니다. 가평에 땅을 보러 왔고요. 가평 프리스틴 밸리라는 골프장 뷰가 조망이 되는 땅입니다. 무려 사천 평이나 되는 땅입니다. 사천 평이 되고 도로에 지금 요 도로에 물려있는 땅이고요. 차가 왕복을 할 수 있는 도로에 붙어 있고요. 여기는 골프장이 뷰가 나오는 땅입니다. 사천 평을 뭐 투자용도 좋지만 여기다가 이제 뭐 타운하우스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 이런 거를 활용하시는 분이 땅을 사시면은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평당 육십만 원대의 땅입니다. 서울에서 가평은 상당히 가까워졌죠. 뭐 제이 경춘국도 호재도 있기 때문에 가평은 점점 더 위상이 좋아질 것 같고요. 최근에 가평에 제가 시내역 주변으로 갔는데 아파트도 많이 들어왔고 인구가 지금 조금씩 예, 차고 있는 거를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여기 지금 마을이 상당히 이쁩니다. 여기 지금 주택들이 <laughs> 와, 엄청 좋습니다. 그냥 일반 전원주택이 아니고 고급 단지가 바로 여기에 주변에 이 땅 인근에 이렇게 있었고요. 땅에는 이제 거의 다 삼백 미터 앞에 땅이 왔고요. 이제 땅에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바로 이 땅인데요. 제가 내려가지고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땅 경계부터 저 밑에까지 쭉 내려가겠는데요. 지금 땅이 커가지고 지금 올라오다가 쓰러질 뻔했습니다. <laughs> 지금 도로에 붙은 면적만 백, 거의 백 미터 정도 붙어 있는 것 같고요. 이 바로 집 보이시죠? 집에서부터 여기가 시작점입니다. 시작점이고 이제 저랑 같이 천천히 내려가 보시죠. 여기 뷰가 엄청 좋습니다. 어우, 저 산등선이, 어우, 지금 산, 제가 원래 바다를 좋아하는데 산은 별로 원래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 산은 뭔가 느낌이 좀 다릅니다. 뷰가 여기가 엄청 잘 나옵니다. 뷰가 멋있습니다. 구름도 거의 산이 구름 엄청 가까이 붙어가지고 그림자가 보이시죠? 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도로가 상당히 지금 많이 벌써 여기까지 와도 오십 미터 가까이 지금 걸어왔죠. 이 땅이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사천 평에서 활용을 엄청 잘할 수가 있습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니까 사천 평 중에 거의 뭐 천오백 평 이상의 건물을 <laughs> 올릴 수가 있다. 지금 도로가 여기도 다 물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로만 거의 백 미터 이상이 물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또 잘 보이네요. 저 멀리 한번 살짝 확대를 한번 해봐 주세요. 저기 지금 야간에 저 골프장이 불을 켜면은 저기가 불이 엄청 이쁠 것 같습니다. 무슨 스키장처럼 저기 이제 조명이 딱딱딱 야간 켜지면 엄청 이쁠 겁니다. 여기가 딱 내려다 보이는 곳이라서 저 멀리 산 능선을 한번 펼쳐봐 주세요. 어, 산이 되게 멀리까지 조망이 아주 잘 나옵니다. 여기서 여기가 좀 지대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뷰가 좋고요. 땅이 급경사가 아니고 이렇게 완만하게, 예, 완만하게 경사가 져 있어 가지고 건물을 뭐 올리는 데는 약간 이제 계단식으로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입로는 저기서도 진입되지만 여기서도 진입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를 나중에 제가 팁을 드리면 사천 평까지는 필요 없고 뭐 한 이천 평 절반이나 뭐 조금 분할해서 원한다 그러면 또 분할도 될 것 같아요. 땅이 워낙 커가지고요. 예, 근데 제일 좋은 거는 계획관리지역 사천 평을 다 쓰실 분이 제일 좋죠. 지금 현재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또 내려가 볼게요. 네. 아까 저, 저희가 저, 저기 위에 집이 보이시죠? 저기서 우리가 처음 찍어가지고 이렇게 내려온 겁니다. 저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엄청 내려왔죠, 지금요. 일단 이 땅에 이제 제가 특이점을 말씀드리면 가장 큰 장점은 사실 가평에 이렇게 완만한 땅이 사천 평이나 나오기가 아주 귀합니다. 한번 땅을 알아보신 분은 아시겠, 작은 땅도 원하는 분은 있지만 이렇게 큰 땅을 원하시는 분이 있으실 텐데 사천 평이나 되는 계획관리 지역을 완만한 땅을 구하기가 힘들다. 그게 이 땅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무슨 큰 리조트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이 땅을 매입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가격도 괜찮은 계획관리 지역인데 평당 육십만 원대로 지금 금액을 낮췄습니다. 원래 팔십까지 그 이상을 받으려고 하다가 가격을 내리신 상태입니다. 가격 경쟁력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가 말이 가평이지 여기는 양평의 가장 상급지인 서종면이랑 가깝고요. 서종 아이씨에서 가깝고 바로 그 다음 설악 아이씨에서도 가깝습니다. 그래서 딱 중간에 위치해 있고, 여기는 말이 가평이지만 서울 진입이 가장 빠른 가평이기 때문에 좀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씨에서 나오면은 조금만 들어오면 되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골프장 뷰라든지 좀만 넘어가면은 이렇게 도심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가깝습니다. 그런 교통편이 좋다, 도심과 가깝다, 일단 서울에서 가깝다는 게 이 땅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런에도 불구하고 평당 육십만 원대로 매입을 할 수 있다는 지금 아주 좋은 기회고요. 평수도 사천 평이나 되고, 혹시나 너무 크게 큰 게 부담스럽다 하면은 이거를 뭐 절반이나 이렇게 분할까지 한번 생각을 고려해 보신다고 하니까요. 이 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 위에 연락처, 이 땅에 대해서 상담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제가 아까 뭐 전원주택 단지만 말씀드렸지만 뭐 요양원도 자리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향이 지금 제가 햇빛이 지금 너무 뜨거울 정도로 햇빛이 너무 잘 들어옵니다. 향도 좋고 일단 경사가 완만해 가지고 뷰도 좋고 경사도 완만하고 접근성 좋고, 그러니까 여기는 사천 평을 뭐 요양병원이라든지 뭐 전원주택 단지라든지 골프장이 조망되기 때문에 약간 고급화 전략으로 전원주택지를 만들면은 상당히 먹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이렇게 뭐 건축주, 건설업자분들, 요양원 자리를 찾는 분들 상당히 위치가 좋으니까요. 서울에서 접근성 좋은 이 땅에 관심 가지시고 한번 연락 주시면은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가평에서 무려 사천 평이나 되는 큰 땅을 소개했고요. 계획관리지역에 평당 육십만 원대다. 시세보다 싸게 나왔다. 시세는 팔십에서 구십만 원인데 싸게 나왔다는 거, 그 점을 강조하면서 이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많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